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도 블라인드 신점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네.
네, 생년월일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얘 무당 같다.
무당이요?
무당이 아닌데 얘 무당해야 되는 여자 같아.
네. 어, 진짜요?
얘 혼자 살죠? 가정 있어요?
지금은 혼자 살고 계셔요.
결혼 갔다 왔죠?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드라마 해요?
네, 맞아요.
굴곡이 심해. 복이 없어. 부모 복도 없고 내가 벌어서 내가 열심히 살아야 되는데 누가 이렇게 뜯어가는 사람들만 많고.
아,
남자 사주였으면 좋았을 텐데.
아, 진짜요?
네.
아, 아쉽네요.
이 사람도 굴곡이 심하네. 나왔다 안 나왔다. 이 사람은 아기 때서부터 좀 나왔을 것 같은데요. 누구예요?
아, 맞아요. 그 예전에 토지와 인어 아가씨 등에 출연을 하셨던 이재은이라는 배우분이시거든요.
이재은이가 누구예요?
제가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네네.
아, 아시는 분이세요?
텔레비에서 보지 이름은 몰라도.
이분이 최근에 좀 뭔가 하나 뉴스가 나온 게 하나 있거든요. 혹시 그게 어떤 쪽으로 보이시는지 <laughs> 알 수 있을까요?
이 사람은 아역 배우였었죠.
네네, 맞습니다.
아역 배우였었는데 이 사람은 관재에 붙어 있어요.
관재요?
응. 이 사람은 혼자 살 사주야.
혼자 살사주예요?
예. 또 결혼해?
네, 결혼하신다고 하시네요.
그러니까 사주가 우리 같은 사주기 때문에 일찌감치 얘가 그 영화계로 빠진 거죠.
네. 아,
그래서 공인이 돼버린 거지.
음,
만인의 얼굴이 돼서 뜨기는 했지만 가다 가다 많았지, 풍파가. 풍파도 많은 사주거든. 결혼은 2번에서 3번으로 보여요.
아, 두 번에서 세 번이요?
네네. 하게 되면.
하게 되면요?
근데 요번에 결혼을 한다 해도 임신을 해서 아기를 낳고 산다면 잘 살았으면 좋겠는데
네, 그쵸.
일단 결혼하면 잘 살아야 되겠죠.
글쎄,
네.
나는 5년 후가, 5년 후,
5년 후요?
5년 후 보자 이러는데,
너무 너무 무섭네요. <laughs> 그래도 좀 잘 사셨으면 좋겠는데, 그러면은 결혼한 직후 1, 2년은 좀 괜찮으실까요? 그래도 신혼이신데, 그때는.
임신을 했기 때문에 결혼을 하는 건가 보지.
그쵸. 네. 이미 임신을 하셔서 프로포즈 받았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
그럼 혹시 이분이 다음 작품으로 활동을 하게 되거나 뭐 배우로 엄청나게 뭔가 뜰 그런 건 있으실까요?
그렇게 크게 뜨는 인물은 아니에요.
아, 크게 뜨는 인물은 아니에요?
네. 그렇게 유별나게 뭐 이렇게 저기 하는 사주는 아니야. 이게 남자 사주라면 또 틀려.
<laughs> 아,
그러니까 이 사람도 좀 구설수가 많은 사람이지.
네, 그런 게 좀 종종 있었던 것 같긴 해요.
예, 왜냐면 이 얼굴 구설수로 많이 알려진 것 같아. 여기서 봤을 때는 이 사주가 구설수로 좀 많이 뜬 것 같아.
음, 네. 아, 좀 안 좋은 소식이나 그런 거는 조금 좀 있으시긴 해요. 그런, 네.
그죠? 성격이 무난한 것 같은데도 무난한 사람 성격은 아니에요. 좀 비유 맞추기가 좀, 얼굴은 편안하게 생겼잖아요.
네.
근데 편안치는 못하다 이렇게 나와요. 편치는 못하다 그렇게 나와요. 술도 좀 마실걸?
그런 건 제가 지인이 아니라서 모르겠고요. <laughs> 아, 그래도 이번에 뉴스가 떴으니까 그래도 좀 평온한 생활 하셨으면 좋겠는 바람은 좀 있네요.
글쎄요. 5년만 잘 지나가면은.
아, 5년을 잘 견디시면은 괜찮다.
네. 근데 5년 후에 좀 보자 이러셔. 근데
그러면 잘 견뎠으면 좋겠네요. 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